안녕하세요. 여러분을 건물주로 만들어줄 부동산 헬퍼입니다. 오늘은 병원장에게 매달 월세 받는 건물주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바로 임차인이 병원인 상가 건물입니다. 멋지게 인테리어를 꾸민 병원이 안정적으로 매달 통장으로 월세를 넣어줍니다. 그렇다면 그 병원장님이 여러분에게 한 달에 얼마씩을 통장에 넣어줄까요? 바로 삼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일 년이면 사천이십만 원이죠. 웬만한 월급쟁이 연봉을 여러분의 통장에 월세로 넣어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남성의 기대수명은 팔십 점 육 세, 여성의 기대수명은 팔십육 점 육 세입니다. 앞으로 백 세 시대가 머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노후 준비는 되어 있으신가요? 이 부동산 매물 하나로 여러분의 노후 걱정은 끝입니다. 매달 여러분의 통장에는 삼백삼십오만 원씩 들어올 테니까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매물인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위치는 인천광역시에 소재해 있습니다. 배후 세대가 아파트만 오천 세대가 넘어가고 유동인구가 넘쳐나는 길목에 있는 오 층 프라자 상가의 삼 층입니다. 삼십 대 후반에 내과 의사분이 페이닥터로 있다가 친구분 두 명과 함께 총 세 명이 내과 병원을 개원하면서 삼 층을 통으로 받아 내과 병원으로 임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 삼 층 여섯 개 호실 중에 바로 삼백육 호와 삼백칠 호입니다. 따로따로 판매하지는 않고 두 개 호실을 묶어서 매도합니다. 계약 면적은 칠십이 점 오이 평이고 전용 면적은 사십사 점 이육 평입니다. 월차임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삼백삼십오만 원이고 일 년으로 치면 사천이십만 원입니다. 중소기업 일 년 연봉과 맞먹는 액수입니다. 또한 임차인이 내과병원을 운영하는 병원장이며 삼 인에서 사 인이 돌아가며 진료를 하는 체제로 운영되므로 월세가 밀릴 걱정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병원은 한번 자리를 맺으면 최소 육, 칠 년에서 십 년은 운영되니 안정적인 월세가 보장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매달 삼백삼십오만 원씩 월세를 통장에 꽂아주는 상가 매물의 가격은 도대체 얼마일까요? 그건 바로 칠억 칠천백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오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으시겠지만 지금은 굉장한 고금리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 담보대출 금리는 시중 오 대 은행 평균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여러분이 담보대출을 실행하여 육십 퍼센트 대출을 받아서 이 매물을 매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참고로 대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 건물 일 층에 우리은행 지점장님이 건물주로 있으시니까요. 현재 시중은행 대출금리로 육십 퍼센트 대출을 실행하였을 때의 상황입니다. 칠억 칠천백만 원에서 육십 퍼센트 대출을 받고 보증금 사천만 원을 제외하면 실투자금은 이억 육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이자 비용을 제외하면 월세를 계산해보면 약 백사십이만 원이 됩니다. 일 년으로 따지면 천칠백칠만 원이 됩니다. 실제 수익률은 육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고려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금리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와 미국의 경기부양 정책으로 인해 부득이하게 최고금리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금리 상황이 과연 계속 지속될까요? 아마 일, 이 년 사이에는 그 금리는 안정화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행의 변동금리 추이를 보겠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급격하게 상승한 것이 보이시죠? 미국이 코로나로 인해 급격하게 돈을 풀었고 그 여파로 급상승하고 있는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대폭 올렸습니다. 그리고 고금리, 고금리로 인해 조만간 고물가는 잡힐 것이고 금리는 원상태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가 되면 우리 건물은 어떻게 될까요? 만약 여러분이 대출금리 오 퍼센트에 대출을 받아 건물을 매입했었는데 다시 과거 십여 년 평균 금리인 삼 점 오 퍼센트로 금리가 안정화된다면 말이죠. 그 결과는 여러분이 실투자금 이억 육천팔백사십만 원에 매입한 상가의 월차임이 상승하는 효과가 일어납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연차임과 수익률 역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여러분은 그냥 건물을 사놨을 뿐이고 임차인인 병원장은 똑같은 월세를 내고 있는데 이자 비용이 줄어서 여러분의 통장에 꽂히는 액수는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어떠신가요? 병원장이 월세를 매달 통장에 넣어주고 더 나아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월세가 점점 늘어나는 건물주, 병원장에게 매달 월세 받는 건물주, 노후 걱정이 전혀 없는 건물주, 어떠신가요?
내과병원 병원장에게 매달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건물의 건물주가 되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남긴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다음 올릴 매물은 파격적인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급매물인 다가구 주택입니다. 다음 건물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할 부동산 헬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